네, 안녕하세요. 원주 세브란스 병원 소아과 강윤구입니다. 오늘은 당원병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당뇨병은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당원병은 들어보신 분들 아마 많진 않을 겁니다. 당원병은 혈당이 저장이 되면서 또 나오는 그 과정 중에서 문제가 되는 그 유전 질환이고요. 타입은 영형부터 해서 십여 가지 형이 알려져 있습니다. 각 타입별로 약간의 증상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은 어, 키가 작고 간이 비대해지고 고중성지방혈증, 고요산혈증 이런 것들이 꾸준하게 발생이 되면서 결국은 간에 혹도 생기고 또 콩팥도 망가지는 그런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어, 복통, 설사, 그다음에 이제 그런 근육의 통증 이런 것들도 같이 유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진단은 유전질환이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나타나는 경우가 흔한데요. 보통 생후 한 살 이전 전후로 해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아이들이 복통이라든지 또 우연히 피검사를 했는데 간 수치가 올라있다, 아니면은 어, 혈당이 떨어져 있다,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된다고 하면은 저희가 당원병을 의심해 볼 수가 있고, 피검사, 유전자 검사, 어, 그다음에 간 조직 검사 이런 검사들을 통해서 저희가 확진을 할 수 있습니다. 치료 방법은 혈당을 하루 종일 꾸준히 예, 유지시켜 주는 것입니다. 어, 이전에는 당원병 애들은 키가 작고 통통하고 간이 안 좋아져서 결국은 간이식을 해야 되는 거다라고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요. 이제 이런 꾸준한 혈당을 유지를 시켜주면은 그런 증상들을 없앨 수 있습니다. 어, 당원병 종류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약간 달라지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는 옥수수 전분을 생으로 찬물에 타서 이제 바로 마시는 이제 그런 방법이 사용이 되고요. 알맞은 용량의 전분을 섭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어, 간 사이즈도 줄게 되고 간에 혹이 있어도 줄게 되고 성장도 잘하게 되고 간 수치, 그다음에 뭐 고요산혈증 이런 것들도 다 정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당원병은 유전병이다 보니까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부모님께서 당원병을 가지고 계시다면 미리 상담을 통해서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아까 말씀드렸었던 뭐 저신장이라든지 뭐 간 비대, 그다음에 간 수치 상승, 저혈당 이런 증상들이 있다면은 저희가 의심을 하고 피검사를 해보면서 네, 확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잘못된 상식으로는 이제 옥수수 전분을 그냥 먹으면 된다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옥수수 전분을 알맞은 용량을 알맞은 시간에 먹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무 많은 전분을 먹게 되면은 간에 암이 생길 수도 있고 콩팥이 망가질 수도 있고, 어, 점점 살만 찌게 되는데요. 이런 것들을 알맞은 용량에 먹게 되면은 키 성장도 괜찮고 살도 안 찌고 간 수치도 정상이 되고 고중성지방 혈증, 고요산 혈증도 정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마치 일반 사람들과 똑같은 피검사를 가질 수 있게 되는데요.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은, 어, 당원병 애들은 키가 작고 고중성지방 혈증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많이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꾸준한 관리를 통해서 일반 애들과 동일하게 똑같이 아니면 오히려 더 좋게 건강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당원병을 놓치지 않고 꾸준히 관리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렇게 당원병 애들은 많이 숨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희귀질환이고 유전질환이다 보니까는 굉장히 드문 건 사실이지만은, 어, 우리가 좀 더 의심하고 주의 깊게 본다면은, 어, 건강하게 애들을 찾아내고 그다음에 치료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